네, 안녕하세요. 쿠카 잉글리시입니다. 힙합, 케이팝을 좋아하시면서 영어 실력도 원하시면 구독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쿠카 잉글리시입니다. 오늘 쇼미더머니 나인 파이널 무대들 가사 분석 총정리 그리고 영어 표현 해석까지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네, 쌈디가 가다에서 찢어놨죠. 내가 나타날 때마다 나는 효과음은 타라. 여기서 타라는 외국 드라마나 외국 영화를 보면은 자랑할 때 아니면 선물을 줄 때 내는 의성어예요. 그래서 타라 이렇게 하는 거죠. 타라.
타라 타라
타라 타라.
자라 자라.
그거를 타다라고 해요. 그래서 타다라고 하기도 하고 타라라고 하기도 하죠. 내가 나타날 때마다 효과음이 타라 이렇게 난다는 거죠. 진득하게 발레의 목소리에 바다 행운은 내 이니지 옆에 붙어있어 따닥 팬데믹 상황에도 난 더 일하고 sick하잖아. 여기서 일은 진짜 일, 저희가 일한다 할 때 work의 의미도 지금 가지고 있고 동시에 ill sick 이거는 좀 힙합스럽게 멋있는 그런 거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ill sick 나 일하고 또 sick하다 이런 라인을 썼습니다. 그래서 또 팬데믹이 질병이랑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ill sick 아픈 의미도 가지고 있는 이런 단어를 썼습니다. 내 출신은 밑바닥 서울집 두 개 다 작아 가끔 악마 같을 때도 있지만 Prada me myself and I라고 돼 있죠. 이거는 여기선 좀 제가 깜짝 놀랐는데 가끔 악마 같을 때도 있지만 I'm Prada, 나는 프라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발음은 프라다, 가사는 I'm proud of me, myself and I를 쓴 거예요. Prada 그리고 proud of punchline 쓴 거죠. Proud of는 proud of, Prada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발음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저는 살짝 소름이 돋았어요. 나 팍보다 big이지만 my ambition as a rider. Ambition as a rider는 투팍의 노래예요. 여기서 rider는 뭐 진짜 뭐 어떤 riding을 하는 라이더일 수도 있지만 rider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갱스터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rider, my ambition as a rider 이렇게 나오는데 ambition, ambition은 야망이죠. 엄청 존경받는 갱스터의 야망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투팍의 노래입니다. 시세 몇백은 해 벌써 마디마디마다 대신 내 인정을 받으면 pay 따윈 안 받아 지노한테 crush and 머시를 좀 봐봐. 여기서 보면은 빈지노가 나오죠. 빈지노는 쌈디가 처음에 인터넷 사이트에서 얼굴도 안 보고 발굴한 걸로 유명하죠. 네, 이제 더 콰이엇 가사를 보겠습니다. Your cash rules everything around me and I rule cash. 아직 평화롭지 나의 마음이. 여기 보면은 이 cash rules everything around me는 힙합 레전드 클래식이죠. 우탱 클랜의 cash rules everything around me cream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cream, cash rules everything around me는 굉장히 클래식한 라인이고 이걸 이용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 이런 가사는 좀 처음 봤어요. And I rule cash. 그리고 나는 이 cash를 rule한다. 이 rule이라는 건 다스리다, 지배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뻔한 라인을 가져서 엄청 참신하게 쓴 것 같아요. 영어 라인이 두 개 나왔죠. My paychecks non-stop and go so crazy. Handsome boys in the building, it's our turn 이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paycheck은 수표, 뭐 급료 수표 이런 거죠. 그래서 내 수표, 내 돈은 멈추지 않고 그리고 미쳤다. Handsome boys는 in the building은 여기 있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It's our turn, 우리 차례다. 만약 랩이 슬램덩크라면 난 빈스 카터. 하나 꽂고 다시 가다. 더 콰이엇이 팬이라고 자주 언급했었던 엔비에이 스타 빈스 카터도 가사에 언급됐습니다. S 모드로 난 가다. 목걸이 차다 그래도 가다. S 모드는 자동차에서 스포츠 모드죠. 그래서 목걸이가 또 차다는 ice라는 보석을 지칭하는 슬랭을 이용해서 쓴 가사죠. 머쉬베놈 가사를 보시면 오지들의 부름을 받아 세상 밖으로 나와 라고 있는데 오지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오리지널 갱스터의 줄임말입니다. 근데 꼭 갱스터에서 오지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대부, 뭐 거물, 이러면은 약간 오지를 붙여서 많이 부르죠. 근데 릴보이의 우승곡 Credit 보시면 너는 내게 찾아와서 물어 how you feel. Well, I feel love, I feel blessed. 여기서 blessed는 타동사예요. 타동사로 축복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축복하다. 그러면은 내가 축복을 받으려면은 수동태로 써야겠죠. 그래서 I feel blessed가 쓰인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지 조금은 다를지 몰라도 gotta see yourself. 그래서 gotta see yourself. 릴보이는 확실히 문법을 틀린 거를 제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칼문법인데 그래서 영어 공부하기 되게 좋아요. Gotta see yourself 하면은 주어가 생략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너가 너를 봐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니까 you gotta see yourself겠죠. 주어가 you니까 목적어로 나오는 you도 재귀대명사인 self가 붙어서 yourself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gotta는 got to의 줄임말이고 got to는 have got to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have got to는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you have got to see yourself입니다. 원래 문장은. 근데 gotta see yourself 하면은 너가 너 자신을 봐야 된다. 그리고 재귀대명사가 쓰였다. 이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But I can never right my wrongs. Right는 바로 잡다, 바로 세우다라는 뜻으로 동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 can never right my wrongs. 나는 절대 내 잘못들을 바로 잡을 수가 없다. But I don't wanna die young. die는 뒤에 형용사가 오면은 뭐뭐한 상태로 죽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Drunken Tiger, Dynamic Duo, 도끼 이 무브먼트 크루의 Die Legend 시리즈가 있었죠. 그래서 Die Legend 하면 전설로 죽다라는 뜻이고 Die Young 하면은 젊은 채로 죽다라는 뜻이죠. 저는 기리보이 가사가 너무 좋았는데요. 잠이 안 와 어제 했던 멍청했던 실수 덕에 음이 나간 내 인생은 작곡가의 짐을 더해 정리해봐 credit Auto-Tune은 우리 가족 좋은 노래였었구나 이제서야 음이 맞아 라는 저 이 가사가 너무 좀 잘 쓴 것 같더라고요. 음이 나간 내 인생은 이제 음이 나갔으니까 작곡가가 또 이걸 수정하려면 짐이 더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내 인생이 음이 나갔으니까 작곡가가 짐을 더한다. 정리해봐 credit Auto-Tune은 우리 가족. Credit 정리하는데 그 Auto-Tune by 우리 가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족이 Auto-Tune을 해줘서 좋은 노래였었구나. 이제서야 좀 음이 맞는다. 그래서 가족이 있어서 내가 음이 나간 내 인생이 좋은 노래가 됐다라는 이 가사가 너무 잘 쓰고 좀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이언티의 영어 가사를 보시면 I wish I make it till the last day. I wish 나는 소망한다. Make it은 뭐예요? 해내다, 성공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나는 성공하기를 소망한다. 마지막 날까지라는 뜻이죠. 스윙스의 Be Mine을 보시면 Let's go up like an ultralight beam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ultralight beam은 카니에 웨스트의 노래기도 한 ultralight beam을 사용한 구절인 것 같은데 ultralight beam은 성경에서 사울에게 내려진 빛을 칭하는 말이 ultralight beam인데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진 은총 정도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더 종교적인 거고 제가 좀 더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추가적인 조사 후에 댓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On air 보시면 on air는 제목부터 방송 그리고 공기 위에 있는 거를 둘 다 의미하는 거예요. 하늘 위에 있는 거. 힙합이나 영화에서 위에 있다, 하늘 위에 있다는 건 다 기분이 좋은 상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Wow, I'm on air. 구름 위 걸어다녀 매일 Hundred dollar bills in my pocket. 허나 발걸음만은 가볍게. 네, 이 라인 보면은 I'm on air, 구름 위를 걸어다닌다. 이 구름 위는 저번 가사에서도 나왔었죠.
그래서 저는 이 구름이 아마 클라우드 나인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Hundred dollar bills in my pocket. Hundred dollar는 뭐야? 백 달러짜리 bills가 지폐가 내 주머니에 있다. 근데 발걸음만은 가볍. 오 년 전과는 다른 위치, 다른 state of mind. 여기서 state of mind는 마음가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가짐을 얘기할 땐 state of mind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표현 알고 계시면 훨씬 좀 더 표현이 풍부해지실 거예요. 유명한 노래로는 제이지의 New York State of Mind가 있죠. 시간이 지나도 I'm on it. 굴린 적 없지 내 잔머린. 예, 네, 여기서 이 on it은 쇼미포의 on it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come see me live now, come see me live now는 조금만 문장을 뜯어보면 come and see me live가 맞지만 구어로는 동사 두 개를 많이 붙여 쓰죠. live는 여기서 생방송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come see me live now라고 이렇게 쓴 문장도 이렇게 뜯어볼 수 있고요. We on air, you about to watch me dance. 여기서 be about to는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watch me dance. 여기서 watch는 지각동사죠. 그래서 watch me dance도 되고 능동이니까 watch me dancing도 되겠죠. 수동태 피피는 안 됩니다. 로꼬 verse를 보시면 다시 I can be a party band in everywhere. 난 groovy라고 하는데 이거는 로꼬의 노래인 Party Band의 가사를 따온 거죠. No groovy room 난 everywhere 라는 가사가 있는데 난 groovy room이 아니지만 어디에도 있다. 근데 여기서는 in everywhere 난 groovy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오니보스의 가사를 차용한 라인도 보였죠. 에이오엠지 박재범이 아직까지도 리로 대하듯이라는 게 오니보스에서 에이오엠지 박재범이 가비어들 이런 라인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에이오엠지 박재범이 아직까지도 리로 대하듯이라는 라인이 있어서 좀 좋았어요. 뭔가 되게 되게 멋있었고 요번 쇼미나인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인용이 좀 많아졌다는 느낌에서 자기의 예전 노래나 다른 사람의 예전 노래의 가사들을 좀 인용한 라인이 많아졌는데 이게 좀 한국 힙합의 파이가 전체적으로 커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굉장히. 박재범의 verse를 보시면 Classic like Illmatic like I'm Nasir. 그래서 like Illmatic, Illmatic은 나스의 최고의 명반이죠. 힙합 역대급 명반으로도 뽑히는 Illmatic처럼 나는 클래식하고 클래식은 classical이랑 다릅니다. 클래식은 인류의 최고 수준의 이런 뜻이고요. Classical은 고전의란 뜻입니다. 그래서 classic, classical 이 둘이 다르다는 건 알아두셔야 되고요. 나스요. 나스요는 나스의 이름이죠. 그리고 가사에서 I'm still on the boss shit라는 가사가 있었는데 이거는 오니보스에서 I don't need a job, I'm a motherfucking boss 라는 이 가사를 이용해서 여전히 나는 보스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누가 우리를 제대로 대표해 doing that part. Doing that part는 여기서 그 part, 대표하는 걸 누가 하냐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that part만 따로 쓰이면은 이거는 동의한다라는 슬랭이에요. 그래서 that part 하면은 I agree with you. 그러니까 나 너랑 동의해. 이런 식으로 쓰이는 슬랭입니다. 여백의 미에서 제시의 가사를 보시면 They tryna be me. 그들은 나처럼 되려고 해. I'm ahead of their peak. 난 그들의 정점의 앞에 있어. But we ain't the same. Yeah. 우리는 같지 않아. 뒤에서는 욕해. 앞에서만 네네네. Step in the door, I be wrecking the show. 내가 문에 들어가면 I be wrecking the show. Wreck은 망가뜨리다, 박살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쇼를 찢어놓는다 이런 뜻이겠죠. Jesse for sure I be flexing the flow. 제시는 for sure 확실히 I be flexing the flow. 그래서 flex, flow는 뭐 구부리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자랑하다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되게 그냥 flexing the flow 하면은 자신의 flow를 자랑한다 혹은 그냥 랩을 엄청 잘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네, 마지막으로 스윙스의 Still Hungry를 보시면 I love life 근데 짝사랑은 아닌 듯 누가 보면 이 삶은 소설 혹은 사기극. 여기서 이 I love life 근데 짝사랑은 아닌 듯, 이거는 맨 처음에 스윙스의 무료 공개곡인 Do the Right Rap에서 시작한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가사를 스윙스도 다른 노래에서도 인용을 많이 했고 씨잼도 인용을 많이 했었죠. 혹은 그 전에 쓰인 걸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로알토 hook에서는 A move don't fuck around 다 덤벼 다 겁을 잃어 난. 근데 이 fuck around는 쉽게 말해서 뭐 허튼 짓 하지 마라, 이상한 짓 하지 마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랄. 마미손 등장할 때 가사를 보시면 Man back the fuck up you talking cock 이라고 나오죠. Back the fuck up은 the fuck을 빼면은 back up이죠. Back up은 물러서란 뜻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가서 보시면 bitch 얼빠진 표정하고 있네 like trying stupid bluff. 여기서 bluff는 허세란 뜻입니다. 허세. 네, 오늘 이렇게 쇼미더머니 나인 파이널에 있는 가사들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해봤고요. 조금 펀, 숨어있는 punchline들 그리고 영어 가사들 한번 전체적으로 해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쿠카 잉글리시였습니다.